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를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관심의 초점은 이제 풋 옵션입니다. 그러니까 조기 상환권이죠. 요건에 대한 article이 9월 4일 날 나왔던 거 여러분 한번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회사의 공지사항도 확인을 아마 하셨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럼 팩트는 뭐냐? 이 부분을 좀 정확히 알아야 될 것 같고, 앞으로의 그 주가 움직임, 수급과 주가 움직임을 좀 챙겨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제가 대박주를 말씀 좀 드리니까요. 네, 참고하셔서 대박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테라퓨틱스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 어려운 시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여하튼 궁금하신 부분이나 실시간 정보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도움 받으시고요. 테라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 먼저 이제 공지사항 이런 것도 있는데요. 공지사항 여러분들 뭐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300억 이상의 현금이 보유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예, 과연 이제 자 그런지 네, 이런 부분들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여기 보시면 현금화가 가능한 투자용 유가증권 등 충분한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미국 임상 네, 요건에 주력하고 있고 유럽 임상 세부 데이터는 나중에 공개하겠다. 미국 임상 결과와 더불어서 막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 잘 아시는 CO2 미국 임상 네, 이 건에 대한 기대를 갖게 만들고 있고, 그리고 풋옵션 건과 관련해서 이 자금 커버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 상황인데 여기 일단 보신 바대로 기사 여러분들 다 보셨죠? 200억인데 172억 상환해야 되는 거. 10월 1일이라는 거. 네, 이 부분도 다 익히 아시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16회차가 문제죠. 17회차, 18회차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아직 조기 상환 시간이 안 됐고 시일이 안 돌아왔고, 이건 이제 계열사 대상이기 때문에 유두리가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16회는 이제 개인들이 CB 청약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주가 내려와 가지고 전환가액 떨어지니까 권면총액도 많이 지금 현재는 줄어들었고요. 178억에서 조금 더 줄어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근데 여하튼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은 일단 172억을 원금 상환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172억을 되돌려 달라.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전환가액 대비해서 주가가 절반 토막 나 있는데도 불구하고 손해 감수하고 조기 상환을 많이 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사실 주가가 더 내려갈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이 벌써 주가의 하락에 미리 반영된 그런 측면도 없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죠? 그런 상태인데, 자, 지금 우리가 연결 재무상태표를 좀 보시면 유동자산이 431억 있어요. 근데 현금은 61억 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한 300억 정도 여유 자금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과연 뭐냐 이거죠. 61억에다가 그래서 뭐 기타 금융자산 127억 그 정도 이제 플러스를 시킨다 이거예요. 그리고 보면은 이제 기타 자산이라고 있죠. 이거는 선급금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지금 현재 뭐 현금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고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대개 그 한 200억 정도는 우리가 현금성 자산을 갖고 있다, 이렇게는 보지만 300억까지는 좀 아닌 듯 싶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환불 자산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요. 이게 한 7억 정도 되죠. 근데 이게 얼마 되지도 않죠. 그죠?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300억 정도 여유 자금을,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한 200억 정도 안 되겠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죠? 근데 이제 175억을 상환해야 되니까 지금 뭐 200억 갖고 있으면 뭐 판매 관리비는 안 듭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현금이 굉장히 문제가 아직은 좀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는 보입니다. 그래서 아직 그 부분에 대한 부담은 지금 현재 존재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계열사에서 또 원조로 해줄 수 있겠죠. 다른 방법으로 이제 자금을 또 대줄 수도 있겠지만은 여하튼 지금 현재는 이제 현금이 쪼달리는 것만은 사실이에요. 팩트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지금 확인을 해봤잖아요. 그죠? 그거는 일단 좀 아쉬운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어쨌거나 지금 현재 상황이라면은 일단 자금이 외부에서 좀 들어와야 되겠다. 네, 이런 판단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네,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공매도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조금씩 나옵니다만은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공매도는 거의 다 상환이 됐어요. 지금 16만 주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뭐 기존의 공매도는 다 상환이 됐다. 그러면 쇼카 발행이 들어왔다 이거죠. 네, 그 건 때문에 외인들의 매수로 그것이 나타나 가지고 이때 그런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외인들의 매수가 여기서 빨간 선이죠. 들어왔다가 지금은 소강 상태예요. 외인들의 순매수가 이제는 더 안 들어와요. 그렇다고 해서 뭐 외인 매도가 많은 것도 아니고 신규 공매도가 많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주가는 그래도 버티고 있는 거예요.
자, 여하튼 지금 뭐 일단 조기 상환 이전에 자금 조달이 필요해 보이는데, 지금 뭐 물량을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최저점이 2,900원을 찍었었죠. 예, 얼마 전에. 그러니까 일단 2,900원 선이라도 유지를 좀 해주면서 재료가 나와서 좀 위로 붕 뜨는 그런 패턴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지금은 우리가 사실 객관적으로 봐서는 2,900원이 이제 종가 기준으로 좀 무너진다고 한다면 좀 더 밑자리로 내려갈 수 있어요. 그죠? 그거는 우리가 감안해야 됩니다. 다만 아마 이 정도 유지가 된다면은 뭐 버틸 수 있는 분이 이제 버틸 수는 있는 그런 상황은 됩니다만은 2,900원 기준선은 우리가 생각해야 될 지금 현재의 중요한 자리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좀 자금건에 대한 재료를 발표하거나 임상건에 대한 재료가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우리의 바람이지만 여하튼 지금 기준은 거기다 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다만 이제 급작스런 재료는 하시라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테라퓨틱스라고 테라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실시간 정보 빠르게 확보해서 말씀드리고 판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테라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여기서 자세한 말씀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여기서는 꼭 대박 내셔서 손실 한번 만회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000억에서 한 5,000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꼭 문자를 주세요. 감사합니다.